아, 이거 조금 안 좋은데 혹시 연골판 뿌리 파열인가 해서 봤더니 yes, 연골판 뿌리 파열로 내측 반월상 연골판 끄터리에서 찢어져 있다. 이것도 뭐 종종 보잖아요. 오다리에 내측 연골 없고 내측 반월상 뿌리 파열. 그러면 뭐 오다리 교정술, 절골술하고 연골판 봉합하고 연골 재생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런데 옆에서 보니까 후방 십자인대가 약간 쭈글쭈글해. 약간 힘을 못 받아. 그래도 일단 후방 십자인대는 있는데, 아니 전방 십자인대가 어디 갔어요? 전방 십자인대가 없어요. 다른 사진에서 봐도 후방 십자인대 잘 보이는데 전방 십자인대는 없어. 자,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문제들이 총 3가지가 아니라 4가지가 있네요. 전방 십자인대 없고, 내측 반월상 연골판 뿌리 파열이 있고, 내측 연골 손상이 있고, 오다리고, 한 번에 다 4가지를 교정을 좀 해야 되겠죠. 예전에도 제가 아마 몇 번 이제 복합 손상의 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, 예전 같으면은 오다리 교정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나중에 전방 십자인대 재건을 했는데, 그러면 이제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수술도 두 번 나눠서 해야 되고 하잖아요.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오다리 교정하면서 전방 십자인대 재건하고 연골판 뿌리 봉합하고 연골 재생하고 같이 그냥 한 번에 해버리면 환자분 입장에서는 시간 세이브 많이 되고, 카티스템 같은 그런 줄기세포가 원래 연골 재생 목적으로 쓰는 거라고 했지만, 저는 이런 줄기세포들이 그 연골판 봉합이라든지 내지는 십자인대 어떤 생착 과정에서도 도움을 좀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얘기라서. 그래서 같이 전방 십자인대 재건하고 연골판 봉합을 줄기세포를 이용한 그 연골 재생 카티스템이랑 같이 하면 조금 더 성공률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환자분한테 얘기를 하고 이제 같이 하기로 해서, 아직 나이도 50밖에 안 됐고 뭐 아직 평균 수명 생각하면 30몇 년 더 살아야 되는데 50살에 이제 조만간 인공관절하기 아깝잖아요. 일단 최대한 한번 원복을 한번 해봅시다.